녹내장으로 안압 상승이 되는 큰 원인 가운데 하나가 염증성 포도막염이 있습니다. 포도막염으로 인해서 안압이 오르고, 또 포도막염 때문에 쓰는 스테로이드 때문에 안압이 오르고, 또 포도막염과 스테로이드제가 합병해서 서로 힘을 모아가지고 안압이 오르는 경우 10에서 20일 사이가 보통인데 막 25, 30 안압이 올라서 약물로 안 떨어지면 수술해야 되겠다. 그러면 환자분은 먼저 안약을 써서 안 떨어지면 수술로 하면 낫는 걸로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만약에 수술해서 낫을 것 같으면 처음부터 수술하지 뭐하러 불편하게 안약을 쓰고 그러겠습니까? 안약으로 안 떨어지니까 수술하고, 수술해도 부작용이 있고 또 수술해도 반복되기 때문에 수술은 최후에 하는 겁니다. 또 한 번 해서 안 되면 반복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인 치료가 아닌 결과 치료에 집착할 때, 오늘은 25였는데 오늘은 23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왜 안 떨어지지? 결과에 집중할 때 원인이 개선이 안 되고 반복되는 겁니다. 우리는 결과 중심의 삶을 살도록 이렇게 많이 이렇게 교육받아 왔습니다. 결과, 좋은 성적, 좋은 결과에 집중. 근데 좋은 성적, 좋은 결과에 집중하다 보면 안 되네. 오늘 이번에 시험성에 5등 하기로 했는데 10등 하기로 목표를 잡았는데 왜 10등이 안 되는 거야? 스트레스. 공부 안 해버릴래. 공부 안 해버릴래. 5등 하기로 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왜 안 돼? 왜? 결과에 집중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크게 받습니다. 그렇지만 과정에 집중하게 되면 내가 5등 하기로 마음 먹었지, 목표를 정했지. 그러면 공부 5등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공부할까? 몇 시간 공부할까? 집중력을 어떻게 할까? 어떤 책을 볼까? 과정에 집중하다 보면 결과는 따라오는 겁니다. 병치료도 과정에 집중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는 건데 사람들은 과정보다는 결과를 얘기하게 됩니다. 과정이 달라지지 않으면 결과를 내려놔도 안압이 떨어져도 금방 다시 오르게 됩니다. 그 사람의 잘못된 습관, 잘못된 환경, 잘못된 식이, 음식, 잘못된 수면, 그 사람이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과 과정을 함께 결과를 치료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없애려면 과정에 충실하는 거. 우리가 몸이 빵빵하고 나는 약해지지 않을 거야, 나는 건강할 거야, 나는 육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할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러기 위해서 마음을 다스리는 것보다 몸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정직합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 운동한 거와 안 한 거의 신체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운동한 날과 운동 안 한 날 배가 내 몸이 금방 반응하게 됩니다. 몸이 빵빵해지면 마음도 빵빵해집니다. 몸이 강하면 마음도 강해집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몸이라는 집안에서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이라는 집이 허술하고 맨날 감기 걸리고 맨날 다치고 맨날 허약해가지고 근육이 하나도 없고 조금만 걸어도 휘둘거리고 그러면 그 안에 강한 마음과 정신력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몸을 단련하는 거, 마음을 단련하는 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거.
예, 어머니 저거 안 가져갔어요.
그리고 건강의 3대 요소가 뭐냐면 잘 먹고 잘 자고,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입니다.
명한수 두 병이요. 그 명한수 두 병 안 갖고 갔어요. 다음에 수요일 날 갈게요.
운동.
식당에 있더라고. 어머니, 저희 눈사랑한의원이에요.
내 몸과 내 병에 맞는 운동을 하는 거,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는 거.
그 명한수 두고 갔어, 두 병. 어머니, 아니에요.
또 운동이라는 것은 스트레스를
그 명한수 두고 갔어. 식당에다가요.
도망가거나 숨거나 마주치거나 이건데 마주치는 겁니다.
명한수. 눈에 넣는 거. 눈에 넣는 거.
스트레스라는 걸 도망간다고 이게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약. 눈에 넣는 거.
스트레스가 있다고 바짝 숨어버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어, 그거 안 가져갔어요. 수요일 날 드릴게요.
내가 약하니까 이걸 충격으로 받아들이는구나.
어, 아, 수요일 날 오시지. 예, 알겠습니다.
결국은 천주교에서 얘기하듯이 천주교에서 얘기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탓이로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처음에 성당을 한 5년 다녔었는데, 대학교 때 5년 다녔었는데 꼭 이 교회와 다릅니다. 고등학교 때는 교회를 다녔었는데 대학교 때는 성당을 다녔습니다. 근데 성당을 다니면 꼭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탓이로소이다라는 말을 합니다. 모든 것은 내가 약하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판단을 잘못했기 때문에 내 탓인 겁니다. 결국 그것이 잘못됐으면 잘못된 걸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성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통을 통해서 성장 없이 통증 없으면 약을 먹어야 됩니다. 헬스하러 가면 무슨 영양제 왕창 줍니다. 사 먹으라고 그럽니다. 영양제 주고. 아니 운동해서 <laughs> 빵빵해야 되는데 영양제 주고 비싸게 영양제 먹으라고 그러고, 그걸로 이제 또 스테로이드제 막 시합 같은 나가려고 막 또 호르몬제, 남성 호르몬제 막. 내가 하는 노력은 최소화하고 약물로 인해서 꽁꼴로 얻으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안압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충분히 잠을 자고 충분히 음식을 먹는 게 아닙니다. 음식은 아프게 되면 80%만 먹습니다. 양과 질을 80%, 양은 80%, 질은 익힌 음식, 발효된 음식, 숙성된 음식. 하여튼 피가 좋아지게 할 만한 음식. 평상시에는 피가 좀 탁해도 그냥 이렇게 건강하다면 일단 내 몸이 아픈 상태다 그러면 좋은 피를 만들기 위한 음식, 좋은 피가 될 만한 음식, 익힌 음식, 발효 음식, 숙성된 음식, 장에 좋은 음식, 그리고 물. 피의 70%가 물인데 따뜻한 물을 안 먹으면 피가 걸쭉해집니다. 물 안 먹는 습관인 분도 있습니다. 피가 걸쭉해집니다. 그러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고 질병이, 염증이 더 잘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말씀.